그럼 두 선수가 뭐 하길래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처음에는 약간 이제 저랑 건부랑 혁규 형, 혁규 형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혁규 형이 시끄러, 시끄러 약간 이렇게.
아, 네, 바로 오늘 디플러스 기아의 쇼메이커 그리고 데프트 선수입니다. 아, 어서 오세요.
여기로 예, 첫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알기로는 쇼메이커 선수가 아침에 잘 못 깨는 편이라고. 아, 바로 인정해 주셨는데 알람을 여러 개 맞춘다는 그 민원이 들어왔어요.
아, 아침에 잘 못 깨요? 아.
네. 제가 너무 뭔가 프로 생활하면서 갈수록 너무 몸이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이제부터 규칙적으로 살아야겠다. 무조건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을 먹고 스크림을 해야겠다 해서 아침에 알람을 여러 개 맞추는 그것 때문에 민원이 온 것 같아요.
디플러스 기아에서 선수들마다 모닝콜이 있다고 기억나시나요, 쇼메이커 선수?
혹시라도 이게 뭔 소, 아, 니네끼리 좀 하지 말고 우리도 들려줘. 이런 또 얘기가 나올까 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잤어요? 아니 또 늦잠 자는 거야? 어? 일어나! 설마 나보다 잠을 선택할 생각이야? 어? 잘 잤어요? 아니 또 늦잠 자는 거야? 어?
한 번만.
일어나! 설마 나보다 잠을 선택할 생각이야? 어?
퀄리티가 좀 높은데요, 이거.
그렇죠.
네.
퀄리티 높죠.
야, 좀 최대한 깨우려고.
그리고 제가 또 진짜 발빠르게 찾아봤는데 데프트 선수는 모닝콜이 없더라고요.
뭘. 버티고 선수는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아, 그런 게 없어.
발품 팔아서 해봤는데 못 찾았습니다.
그런 적이 없으시구나.
이번 기회에 하나 만들죠?
예.
그래서 눈치가 되게 좋으신데요?
네.
네. 이번 기회에 최초로 롤리나잇에서 팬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작 가능할까요?
일어나세요. <laughs> 아니, 뭐라 하죠? 멘트 좀. 일어나야지. 아침입니다. 지각하면 어떡해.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저 일어났어요, 저 진짜.
감사합니다.
무조건 일어나지. 데프트 팬분들은 무조건 일어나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무조건 일어나, 이거 들으면은.
그리고 KT 롤스터 리헨즈 선수와 DRX 라스칼 선수가 데프트 선수 뭐 영상 편지 보셨다고 하셨는데 안 보신 분들 있을 거니까 그러니까 한번 저희가 틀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일단 어떤 영상 편지인지 한번 만나볼게요.
친해질 거니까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영상 편지 정식으로 그 멘트 바로 그대로 데프트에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저는 친해질 생각이니까 예, 그 마음 포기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와!
네.
공유하자, 당당하게.
돈 줘.
자, 당당하게 말하세요, 지금.
그러면
돈 주세요. 오늘 이거 보면 카카오페이로 일단 200만 원 입금하세요.
너무 당당하다. 아, 이제 리헨즈 선수 같은 경우는 친해지고 싶은데 나를 좀 피하는 것 같다.
어차피 친해질 거니까 포기해라.
그래서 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라스칼 같은 경우는 뭐 돈을 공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말만 그런 거지.
카카오페이 지금 당장 보내라.
보여줘라, 보내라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고르셔도 되고.
리헨즈 선수부터 갈까요?
네.
네, 리헨즈 선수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리헨즈는 일단 철벽으로 가고.
이거 보면 약간 섭섭할 수도 있겠는데요.
아, 리헨즈의 성격에 또 도전 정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도전할 사람이 생겼다. 자, 그러면 라스칼 선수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광희야, 필요할 때 연락해.
아, 든든하다.
와, 진짜 이렇게 말만이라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요.
옆방에 또 시끄러운 사람이 산다는데 누구죠?
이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롤리나잇입니다.
네.
네, 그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디플러스 기아의 칸나 김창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칸나 선수. 지난번에 또 그 저희 롤리나잇 또 잠깐 나와주셨는데 그 오늘 쇼메이커 선수랑 데프트가 나와주셨는데 숙소에 이상한 소리를 그렇게 내는 사람이 있다고.
네.
본인 맞나요?
아, 네, 있어요.
예. 그게 본인 맞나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포함인데 건부도 포함입니다.
예. 캐니언 선수까지 같이요?
네.
그럼 두 선수가 뭐 하길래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처음에는 약간 이제 저랑 건부랑 혁규 형, 혁규 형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혁규 형이 시끄러, 시끄러 약간 이렇게
아, 데프트 선수가 시끄러 시끄러 이렇게 해요?
<laughs> 네, 하고 제가 아니면은 으아! 이렇게 이런 소리를 내는데 이제 건부도 같이 아! 이런 소리를 내고 있어요.
늑대가 사네요, 진짜로.
아까 이게 뭐 저는 뭐 노래 부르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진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네요?
네.
그 칸나 선수 무슨 뜻인지 서로 다 이해는 가는 거죠?
아, 그럼요. 건부랑 저랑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그럼 지금 한번 대화해 보시겠어요? 그 데프트 선수와 함께?
아! 왜 안 해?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빠른 손절.
아, 전혀 지금 데프트 선수 못 알아듣고 있는데요?
아, 아직 수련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좀 더 열심히 울부짖어 볼게요.
아, 이게 캐니언 그 건부 선수랑은 완벽하게 소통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럼요.
아, 너무 궁금하다.
당연합니다.
아, 이거는 한번 가야겠는데요?
칸나와 캐년의 대화. 그럼 혹시 제가 게임 중에서도 그래요? <laughs> 게임하다가 스크림이나 뭐 대회할 때, 오! 오! 할까요?
아직까지 그런 건 못 봤는데.
탑갱화 할 때 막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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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니, 제일 잘하시는데요?
나중에 한번 게임도 칸나 선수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련이 열심히 되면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즘 드라마 더 글로리 때문에 바둑이 핫하더라는데 쇼메이커 선수가 바둑을 3단까지 하다가 그만뒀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유치원생 때 했는데 좀 제가 <clears throat> 네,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 또래들 중에서 좀 압도적으로 잘해가지고
압도적으로 잘했다. 와, 이거 쉽지 않은데.
그래서 좀 승급도 빨리 하고 그래서 막 형들이랑 하고 사실 그때부터 좀 사회생활 배우지 않았나. 형들한테 좀 약간 일부러 살살해서 좀 져준
<laughs>
진짜 막 지면 화내는 형들 있거든요. 막 돌 던지는 형들 있고 끝나면 그 서로 치워야 되는데 돌을 안 치우고 가는 형도 있고.
<laughs> 내가 져야 되고.
네.
그러느니 그냥 내가 좀 져주고.
<laughs> 네.
<laughs> 그럼 왜 그만두셨죠?
그런 제가 이제 그래서 유치원생 때까지는 되게 주변에서 잘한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제가 좋아하기도 하니까 좀 그게 꿈이었거든요. 바둑 프로 기사를 해야겠다. 근데 이제 딱 초등학교 1학년 때였나? 그때 아마 그때 어디 대회 나갔나 아니 무슨 프로랑 했나 그랬는데 진짜 그분이 막 1대 9로 하는 대국 같은 게 있었는데 저랑만 하는 게 아니고 돌아가면서 두는 게 있었는데 저는 그것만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은 이것도 보고 저것도 그러니까 이거 하는데 그냥 제 거는 한 5초 보고 툭 놓고 다시 가는데 저는 몇 분을 봐도 그냥 아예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아, 혼자 두고 9명. 9명하고 영화에서 나오는 뭐 그런 것처럼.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와, 진짜 재능이 없나 이러고 그때 좀 흥미를 확 잃었죠.
근데 제가 잘 몰라서 바둑을 잘 몰라서 근데 3단 정도 그 나이 때 3단 정도면은 뭐 어느 정도 수준인 거예요? 나 잘 몰라서.
뭐 엄청 높은 건 아니고 그냥 근데 제가 좀 나이가 어려서 롤로 치면 그래서 한 마스터 정도 될 것 같은데 다이아 1 마스터?
오.
뭐 그죠? 잘 모르겠는데 저도 <laughs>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엄청 높은 거 아닌가요?
아, 그 정도만 돼도 그러니까 그 나이 때.
나이가 엄청 어렸는데?
그러니까 그 동나이 때를 압도했다고 하니까 사실 어느 정도 가늠이 되는 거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저 자랑하려는 거 아닌데.
예. 아니 괜찮아. 아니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많이 하셔도 됩니다.
아니요. 아니.
기대 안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상대 시야로 보면 여기 암흑 시야를 이용해서 이제 지금 불독 선수가 저를 못 봤죠?
1레벨 디테일.
지금 보였네?
저 죄송한데. 아, 나를 못 봤다고 지금까지 생각하셨구나.
보였구나.
실드 1대2거든요, 지금.
피해주고.
근데
와우.
피하고.
네, 거기 멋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사일러스도 그냥 오는 거 잡고.
와우. 데프트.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애쉬 점멸까지 빼주고.
아, 점멸은 좀.
근데 마지막 무빙이 약간 디테일을 보셔야 되는 게
어떤 디테일이 있을까요?
이 이제 살짝 그 헬퍼들이 하는 무빙이 있거든요. 약간 버버.
아.
아, 이거 반응.
<laughs> 아, 죄송. 아니, <laughs>
이거 사실 근데 이게 사실
아닙니다.
아니 그 데프트 선수가 저한테 공감을 좀 이렇게 해달라는 표정이었는데 죄송한데 저 브론즈거든요.
근데 <laughs> 그러니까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브론즈라서.
아, 제가 어떻게 공감을 해요, 선수. 예.